호주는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사막, 절벽 등 다양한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고 여기에는 코알라, 캥거루, 오리너구리 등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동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해안가에는 시드니, 멜버른으로 대표되는 도시들이 즐비합니다. 각 도시들은 독특한 건축물과 교통 시스템을 통한 서로 다른 테마를 담고 있으며 많은 여행객들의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모습을 얼마나 볼 수 있을지 알 수 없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호주는 점점 위기에 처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발생한 산불이 그중 하나일 것입니다. 이는 저희 팀이 이 주제를 선정한 이유입니다. 뉴사우스 웨일즈주의 면적은 팔십구천사백사십사 제곱킬로미터입니다. 그곳에 팔백만 명이 넘게 살고 있고 이는 호주 최대입니다. 뉴사우스 웨일즈주의 주도인 시드니는 면적이 만 이천삼백육십칠 제곱킬로미터이고 여기에 약 오백이십삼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즉, 일 제곱킬로미터에 사백이십삼 명이 살고 있는 것입니다. 지디피는 이천십구 년 기준 일 점 사조 달러로 호주는 현재 세계 십삼 위입니다. 호주의 산업은 서비스가 육십이 점 칠 퍼센트, 건설업이 칠 점 사 퍼센트, 광업이 오 점 팔 퍼센트, 생산업이 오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농업이 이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뉴사우스 웨일즈의 경제는 호주 경제의 상당 부분을 차지합니다. 석탄 및 관련 제품은 주에서 가장 큰 수출입니다. 이는 오십억 달러 이상으로 엔에스더블유 수출의 약 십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또한 농업은 뉴사우스 웨일즈 동부지역 삼분의 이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관광 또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주도인 시드니에는 이천십팔 년 기준 외국인 천백만 명이 방문했습니다.
오스트레일리아, 즉 호주는 라틴어로 Terra Australis 라는 개념에서 유래한 이름인데요. 이는 남쪽의 땅이란 뜻으로 고대 유럽인들이 상상한 가상의 남쪽 대륙이었습니다. 대항해 시대 이후 이들이 호주 대륙을 발견하자 이 이름을 이 새로운 대륙에 붙였습니다. 뉴사우스 웨일즈주의 최초 주민은 약 사만에서 육만 년 전에 호주에 도착한 원주민 부족이었습니다. 그렇게 호주에 정착한 원주민은 크게 어보리진으로 알려진 원주민들이지요. 그러다가 항해술이 발달한 십칠 세기에 호주에 백인이 착륙합니다. 제일 먼저 호주에 도착한 유럽인은 네덜란드 사람이었습니다. 네덜란드의 탐험가 빌렘 얀스존은 외부인으로서 최초로 호주 대륙에 상륙했습니다. 이후 네덜란드는 이 지역을 뉴 홀란드라고 이름 지었지만 이곳에 대규모 이민자를 보내거나 새로운 정착지를 건설하지는 않았습니다. 호주 대륙의 거친 환경과 원주민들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천칠백칠십 년 영국의 제임스 쿡 선장이 이끄는 인데버호가 호주 동부 해안에 도착하면서 상황이 급변하기 시작합니다. 십팔 세기 후반 사이가 악화된 북미 식민지인들과의 전쟁인 미국 독립전쟁으로 영국은 북미의 식민지 대부분을 상실해버리고 맙니다. 그, 그래서 새로운 죄수 유배지와 전략기지를 건설한 장소로 제임스 쿡 선장이 점령한 호주 동부 해안을 선택하게 됩니다. 천칠백칠십팔 년 아서 필립 선장이 이끄는 열한 척의 함선이 천오백삼십 명의 영국인을 태우고 호주 동부에 상륙했습니다. 그곳을 뉴사우스 웨일즈라 명명하고 식민지를 건설하면서 호주 대륙의 본격적인 백인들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후에도 약 팔십 년 동안 십육만 명의 죄수들이 영국에서 호주로 이송되었습니다. 이들이 본격적으로 식민지 개척을 시작한 날인 일월 이십육일은 현재까지도 Australian Day, 즉 호주의 날로서 호주에서 중요한 국경일로서 기념되고 있습니다.
원주민들은 영국인들의 도착과 함께 천연두, 결핵 등에 고통받고 많은 인구가 죽었습니다. 영국인들이 원주민들을 납치해 강제 노역을 시키기도 했습니다. 일부 원주민들은 무력으로 저항하기도 했으나 그 결과는 부족의 몰살이었습니다. 한편 점점 규모가 커지던 호주 지역의 정착지들은 퀸즐랜드, 뉴사우스웨일즈, 빅토리아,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그리고 태즈메니아의 여섯 개의 큰 식민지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이들은 천구백일 년 오스트레일리아 연방을 세우게 됩니다. 그들은 제일 차 세계대전을 경험하면서 민족의식이 생기게 됩니다. 일 차 세계대전에 약 사십만 명의 사람이 참전했고 그들은 호주와 뉴질랜드 군단이라는 이름으로 전투를 치르면서 영국에서 벗어난 독립적인 정체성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호주인들은 영국에 대해 더 강한 발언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천구백삼십일 년 영국에서 웨스트민스터 헌장이 발표됩니다. 그래서 호주는 독립적인 외교권과 입법권을 가지게 되었고 이는 사실상의 독립을 의미했습니다.
다음으로는 기후변화에 대한 호주의 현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다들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 년 이월까지 있었던 호주 산불에 대해 기억할 것입니다. 화재로 인해 손실된 지역을 환산해보면 한반도의 약 팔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물론 여름이 뜨겁고 건조한 호주에 있어 산불은 매년 겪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번 화재가 육 개월간 지속된 이유는 바로 지구온난화와 인도양의 수온 상승으로 인해 산불을 꺼주던 비가 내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사건 사고로 인해 우리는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느꼈고 서울을 포함한 도시들도 기후변화에 적응하고 이를 저감시키는 방향으로 계획 및 정책을 세울 필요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후변화에 대한 적응 저감 정책 교류 및 제안을 주제로 가지고 시드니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시드니를 가기 전 저희는 그 곳이 기후변화에 잘 대처하지 못하고 혼란스러울 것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산불의 심각성을 느꼈고 기후변화로 인해 시민들이 시위 및 환경파업을 하고 있다는 기사를 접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가서 보고 듣고 느낀 시드니는 전혀 다른 곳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유튜브와 거리에서 볼 수 있는 이 단계 절수 조치에 대한 광고입니다.
You can only water your garden with a watering can before ten A M or after four P M. You can only use drip irrigation systems for fifteen minutes a day. You can only top up your pool for fifteen minutes a day. You can't hose hard surfaces, although you can clean them with a broom or a rake. You can only wash cars with a bucket or at a commercial car wash. You can only empty or refill your pool if you have a permit from Sydney Water.
이러한 이 단계 절수 조치는 댐 저수량이 사십오 퍼센트까지 내려갈 경우 이루어집니다. 일종의 기후변화에 대한 적응 정책입니다. 그리고 시민들은 이미 이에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또 산불 대처에 대한 광고도 있습니다. 이 광고의 사이트로 들어가 보면 구체적인 대처 준비가 되어 있는지, 가족 구성원 중 어린이나 노약자가 있는지, 재산 손실 위험에 대해서는 준비를 했는지 등 다양한 질문들과 그에 대한 대답을 통해 가정에 맞는 플랜을 제시해 줍니다. 그 밖에 분리수거도 실행하고 있고 태양광 패널이 있는 건물 및 가정들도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의 생각과는 달리 이미 기후변화에 대한 정책 및 대응이 충분히 잡혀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개발이나 정책에서도 기후와 환경이 반영되어 있을까요? 이는 주청사에 계시는 헬레노 사무관님과의 인터뷰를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저희 쪽에서 이제 이쪽에서는 안 보이실 텐데 바랑가루라는 그 이제 저희 네, 그, 그 거기 이제 가보셨어요?
네.
그 빌딩 세 개가 있잖아요. 그 밑으로 가면은 지하로 삼 층이 다 뭐 재활용하고 에너지 음, 재생하고 그러는 시설들이 지하로만 삼 층이 있어요. 근데 그, 그 프로젝트가 뭐냐면은 그 빌 클린턴 와이프 힐러리 클린턴이 클린턴 파운데이션이라고 있어요.
근데 그 파운데이션에서 하는 일이 하나가 이런 친환경 프로젝트에 이제 딱 도장을 찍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바랑가루 프로젝트가 Climate Positive라는 이제 도장을 클린턴 파운데이션에서 받았어요. 소모하는 에너지보다 더 많이 네, 생산해야 된다고.
생산해야
그래서 그쪽은 어, 그 보셨지만 이렇게 바람개비처럼 이렇게 빌딩 밖에 붙어 있잖아요. 그게 장식도 되지만 햇빛을 가려서 에어컨을 덜 쓰게 하는 그것도 있고 또 바다 옆에 있잖아요. 그래서 바닷물을 갖다가 써서 이거를 펌핑을 해서 air conditioning으로 쓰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물을 다시 내보내고 또 거기서 쓰는 음식물 쓰레기는 백 퍼센트 다 재활 그, 그 분리수거 처리되고 거기서 나오는 바이오가스 가지고 화장실을 다시 하고 또 그 빌딩을 가지고 있는 그 개발 회사가 Lendlease라는 회사예요. 그 회사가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다 recycle 하는데 그래도 갭이 있다. 그러면 그거를 다른데 뭐 숲을 사거나 아니면은 태양열 그, 그, 그 팜을 사서 거기서 더 에너지를 개발해서 그렇게 충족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프로젝트가 굉장히 성공적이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도쿄 올림픽 하는 데서도 그 회- 그쪽에서도 나와서 벤치마킹 해 가셨고요. 또 비슷한 아이디어로 저희가 이제 메트로 공사를 많이 할 거예요. 그 경전차와 그 헤비 레일 어디인가의 사이. 그래서 그 저희가 역을 지을 때 이제 에너지 소비, 소비가 많이 되잖아요. 전기도 많이 쓰이고. 그래서 저희가 역 공사를 하는 회사들한테는 어 compulsory로 재생 에너지에 투자를 하게 만들어요. 그게 윈드가 그 풍력이 됐든 태양열이 됐든 지방 쪽으로 저희가 그거를 그쪽으로 투자를 같이 하는 컨디션으로 저희가 contract를 주고 어 저희가 이제 막 경제 개발 정책을 세우면서 특히 지방 쪽에서 중요하게 보는 점은 이렇게 지하수 있잖아요. 그라운드 워터를 절대로 만지면 안 돼요. 어 그게 광산이 되든 뭐 도로를 뚫든 다리를 놓든 그 지하수를 절대로 건드리면 안 돼요. 왜냐면은 호주 안에서 물이라는 거는 금보다 비싸요. 그래서 어 물을 그러니까 막 나무 뭐 산불 났잖아요. 나무는 다시 자라면 돼. 근데 물은 저희한테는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어 그 환경 전, 정책을 만들 때 시티에서는 재활용 쪽으로 정책을 많이 만들고 지방 쪽에서는 어, 물에 대한 정책을 많이 만들어요. 그래서 댐 건설을 하면서 이제 저희가 댐이 어, 두 개가 더 생길 예정이거든요. 그 댐을 건설을 하면서 그 pumped hydro라고 수력을 사용한 그 건전지 재충력소 그거를 같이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일자리 창출이 있어야 되고 거, 그쪽으로 이제 워낙에 어, 커뮤니티가 support가 많기 때문에 광산을 하는 회사들이 오히려 거기 더 투자를 해요. 그 거기에 이제 환심을 <laughs> 살려고. 어 그래서 이제 어 그 지방 쪽에서는 물에 관 물에 관련한 친환경 정책이라 하면은 커뮤니티에서 반대할 필요 없죠.